아우구스투스 명언 오십 선. 나는 벽돌로 지어진 로마를 받았지만 대리석으로 남겼다. 서두르지 말고 그러나 멈추지도 마라. 승리는 인내하는 자의 것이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조용한 권위가 가장 강력하다. 강력한 군대보다 중요한 것은 강력한 시민이다. 국가는 그 구성원의 도덕 위에 선다. 말보다 행동이 제국을 지탱한다. 지도자는 먼저 모범을 보여야 한다. 자유는 질서 속에서 존재한다. 가장 좋은 통치는 보이지 않는 통치다. 신의 뜻은 인간의 정의를 완성시킨다. 군주는 덕으로 존경받고 공포로 지배해서는 안 된다. 혼란 속에서도 질서를 유지하라. 정복은 통치의 시작일 뿐 끝은 아니다. 검소함은 위대한 제국의 미덕이다. 국민의 마음을 얻는 것이 진정한 권력이다. 법은 제국의 기둥이다. 현명한 지도자는 전쟁보다 평화를 갈망한다. 권력은 책임을 동반한다. 조국보다 먼저인 것은 없다. 폭력은 일시적이지만 신뢰는 지속된다. 존경받고 싶다면 먼저 존경하라. 정의는 힘보다 오래간다. 한 나라의 힘은 그 군대보다 그 정신에 달려있다. 신뢰는 무력보다 강하다. 모든 개혁은 백성의 지지 위에 세워져야 한다. 시간이 진실을 증명한다. 큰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된다. 내일을 위한 준비는 오늘의 헌신이다. 지도자는 말이 아니라 삶으로 가르친다. 사적인 감정보다 공적인 책무를 우선하라. 불필요한 전쟁은 국가를 병들게 한다. 권력을 쥐되 자만하지 말라. 민심을 얻는 것이 최고의 군사 전략이다. 지속 가능한 평화는 정의 위에 세워진다. 권위는 자리를 통해 얻는 것이 아니라 덕을 통해 얻는다. 고요한 물이 깊은 법이다. 진정한 변화는 조용히 이뤄진다. 자유는 책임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보상이다. 힘은 지혜로 다스려야 한다. 모든 법은 공공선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 지도자의 언행은 국가의 얼굴이다. 제국을 다스리는 것은 자신을 다스리는 데서 시작된다. 경청은 통치자의 첫 번째 자질이다. 인내는 강한 자의 무기다.
모든 업적은 협력의 산물이다. 강한 나라는 강한 가정에서 시작된다. 질서 없는 자유는 혼란일 뿐이다. 가장 오래가는 권력은 가장 절제된 권력이다. 어느 명언이 가슴에 와 닿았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친구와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